제가 너무 열심히 해서 목이 이렇게 나갈 정도로 정말 열심히 했는데 정말 그만큼 얻어가는 것도 많은 것 같고 <clears throat> 진짜 이렇게 이런 캠프는 별로 흔치 않은 캠프여가지고 너무 재밌게 잘 한 것 같아서 너무 이 박 삼 일을 정말 잘 보낸 것 같아서 좀 뿌듯합니다.
생각보다 더 값진 경험들이 많았던 시간 같아요, 진짜로. 어, 선생님들 통해서도 배우고, 그리고 대사님들 초청된 분들 통해서도 배우고, 그리고 친구들, 동생들 통해서도 배우는 그 순간순간들이 다 너무 저한테 소중한 시간이어서 아마 이 시간은 뭔가 제가 앞으로 성공해서나 그랬을 때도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 같고, 이 기억을 계속 남겨두고 싶어요. 그러면서 계속 또 배우고 싶어요.
음, 솔직히 캠프 비용 때문에 저도 좀 망설였는데 막상 와보니까 아, 이 비용은 진짜 이 활동에 비하면은 정말 싼 거구나 싶을 정도로 정말 많은 활동들이 있고 특히 대사님들이랑 일 대일 인터뷰하면서 많이 진짜 배울 수도 있고 전혀 그렇게 망설일 만한 그런 캠프가 아니니까 꼭 그냥 바로 신청했으면 좋겠어요.
네, 진짜로 이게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짜 값진 경험 같아요. 정말 사십, 그 돈에 비하면 정말 많은 걸 배울 수 있으니까 정말 후회, 후회 안 할, 후회하기 싫으면 여기 왔으면 좋겠어요. 하나, 둘, 셋.
유스 앰버서더 화이팅!
유스 앰버서더 화이팅!